자, 오늘은요, 화단 꾸미기의 어떤 정통이에요. 화단 꾸미시는 분들이 너무 좋아할 아이템들을 제가 한목에 쭉 정리를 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시공하는 것은 나중에 이제 저희가 한 번씩 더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화단 안에 꾸미는 어떤 것들을 저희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너무 감사한 게 제가 모자를 썼어요. 회원님 중에 몇 분이 선크림도 바르라고 하고, 사실은 저희 나이 되면 이런 게 무뎌집니다. 그러니까 피부관리 이런 걸 사실 잘 못해요. 근데 정말 필요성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고 그런 관심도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래서 보기 흉할 수도 있지만 햇빛이 찔 때는 제가 조금 모자라도 써야 될 것 같아요, 정말로. 그래서 오늘 이 드리는 건 왜 제가 이런 자재를 자꾸 설명을 드리냐면 몇 번 해서 아시잖아요, 그죠? 2억이나 3억 들여서 전원주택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 들어가는 입구에 진짜 한 50만 원? 한 1, 20만 원만 뭘 갖다 놓으면 이뻐지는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쉬워요. 왜 그러냐면 전원주택을 지으시는 게 뻔해요. 1억, 2억이나 2억 5천 주고 집 지어줘 이러기 때문에 집을 지으시는 건축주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정원을 꾸며놓을 수가 없어요, 가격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원은 이제 개인의 고객의 몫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니면 아예 고가를 해드려서 집을 지어야 되지요. 그래서 정원에 들어가는 거는 작은 돈으로 몇 가운데만 뭘 놓으면은 이뻐져요. 요게 이제 제가 자꾸 너무 좋은 건물을 지어 놓고 들어가는 입구가 부실해져서 아니면 조금 너무 단순해서 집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게 아쉬워서 자꾸 전원주택, 정원자재, 정원 꾸미는 자재 이런 것들을 말씀을 자꾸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대략 한 5가지 종류를 쭉 보여드릴게요. 회원님이 집에 어딘가에 놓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은 구상을 좀 해주시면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은 주로 현무암 자재입니다. 현무암 자재 중에 요 두 개는 여기 좀 가까이 보실까요? 돌을 벽돌같이 만든 다음에 이건 드럼통에 넣어서 굴리는 거예요. 요게 이제 현무암, 저희가 뭐 달걀돌 많이 부릅니다. 여러 가지로 현무암 굴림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이뻐요. 요 자재는 어디에 쓰냐면 나무 심은 데다가 나무 주위에 쓰든지, 근데 요즘 이제 요 자재가 어딘가에서 나와서 되게 많아요. 요렇게 이게 나무 주위를 둘리든지 요렇게 해가지고 우물을 만들어요. 여기다가 이제 시멘트를 하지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쌉니다. 계속 이게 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렇게 원을 돌려놓고 이제 요게 파이어 캠프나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넓힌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 이걸 갖다가 요게 요즘 유행입니다. 어떤 전원주택에. 그래서 이 안에 불도 피우는 분들도 있고 멀리서 보면 우물같이 보여요. 이렇게 옛날에 우물같이 도르래 올리듯이 그런 느낌의 것들로 많이 써요. 근데 이거는 화분 나무 주위에 이렇게 둘러놓으면 이뻐요. 그리고 이게 공룡알이라고 크지요. 이거보다 큰 사이즈예요. 요거는 이제 사이즈가 보통 요만합니다. 이거는 어떻게 쓰냐면 그냥 다른 게 없어요. 한 3개 정도? 인천공항에도 많아요. 이런 패턴이. 공항에 해외 나가시는 분들 보면 정원에 어디 조금 놓기에 애매한 공간에 요 정도 사이즈만 놔주면, 요 정도 사이즈만 그냥 놔주면 요 전체가 한 3, 4m 반경이 이뻐져요. 요게 이제 현무암으로 굴려진 돌이에요. 요 두 개 돌은 엑기스 돌이에요. 많은 돈 안 들이고 단돈 한 2, 3만 원 갖다가 어딘가 놓으면 굉장히 이뻐집니다. 해보시면 알아요. 요 두 개 돌이고, 이제는 이건 이제 저희가 갖고 온 거죠. 이번에도 요거는 이것도 내 마찬가지로 현무암을 갖다가 굴린 거예요. 사실 이게 만드는 과정이 굉장히 어려워요, 생각보다. 그리고 많은 시간을 요하게 되고. 근데 그런 시간을 요구하는 제품들이 또 이뻐요, 보면은. 그래서 일반 회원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거예요. 요거는 전체 면을 보면 이렇게 보이시면 알다시피 바닥에 까는 거예요. 들어가는 입구에 요 정도 사이즈로 계속 입구에 까는 거예요, 이게. 아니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무암 이렇게 맞춘 다음에 이렇게 올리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이제 다시 올라가겠죠. 요렇게 해서 여기 싸서 요렇게 담장을 싸요. 아주 고급스럽지요. 담장을 요렇게 싸놓으면. 요건 이제 현무암 굴림 벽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똑같은 건데 요거는 현무암으로 만드는 거고, 이거는 그냥 돌로, 이거는 현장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사구석이라는 거예요, 요 제품이. 요것도 마찬가지로 돌 주위에 좀 돌려주면 이뻐요. 이거는 화강석 사구석이라고, 원래는 이렇게 바닥에 바닥 시공하는 거예요. 상면을 보듯이.
백에 백 보이게 이렇게 해서 시공을 이제 이렇게 해서 맞춰서 시공을 쭉 하는 돌인데, 제가 요 돌은 어디다 자꾸 쓰라고 하냐면 나무가 좀 어두운 나무 있잖아요. 밝은 나무 말고 어두운 나무 주위에 얘를 이렇게 돌려주면 굉장히 이뻐요. 생각보다. 이런 각도로 요게 이제 나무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요렇게 돌려주면 이 전체가 분위기가 쫙 바뀌어요. 요게 일반 화강석 굴림돌이에요. 그렇게 하고 요거 쓰여진 돌을 보고 이제 현무암 사구석을 또 한번 보여드리러 갑니다. 자, 아까 그거는 사구석이고 요거 얘기를 한 거예요. 요 돌이 좀 지금 이거는 현무암 사구석이에요. 요거랑 사실 개념이 같거든요. 근데 요거는 현무암으로 만든 거고 요거는 돌로 만든 거고, 요게 고급스럽고 이쁘죠. 대신에 얘기하지만 자기 정원의 색이랑 어울려야 돼요. 너무 어두운 정원에는 좀 하얀 것들을 좀 넣고, 너무 환한 정원에는 좀 요 gray dark tone을 조금 넣고, 이 돌이 마찬가지로 여기가 나무 있으면 이렇게 나무 주위를 한번 돌려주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워져요. 정원 자체가. 요게 이런 용도로 쓰는 거고, 요거를 더 높이 쌓으면 파이어 캠프나 우물이 되거든요. 그런 용도로도 좀 많이 쓰여요. 요거는 벽돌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지금 한번 쭉 보면 이쁘죠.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활용도가 너무 많아요. 이거는 어디거나 정원에 어디도 쓰이는 돌이거든요. 요 돌은. 오케이. 회원님, 생각보다 이쁜 자재들이 많지요. 생각보다 사실은 자재도 많고 꾸밀 것도 많아요. 근데 실제적으로 조금씩 구매에다가 한다고 하면 얼마 안 들어요. 유명한 지금 저번 주에 1화예요. 견적을 받았는데 1200만 원 나오셨어요. 그분 견적이. 승용차 갖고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계속 옮겨서 한 70만 원 사가셨나? 그걸로 시공을 했는데 너무 이뻐요. 이게 정원 쪽은요, 전문가가 해야 되는 건 고가고 일반인이 해야 되는 코너가 굉장히 많아요. 아주 조그만 돈만 들여도 예뻐져요, 들어가는 길이. 이제 요거는 벽돌입니다. 현무암 벽돌. 요걸 갖다가 굴린 게 아까 그 돌이에요. 근데 요 각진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굴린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대신에 요 각진 거는 원래 조적벽돌이라고 이렇게 집을 조적을 할 때 쓰이는 게 많아요. 사구석은 아까 보시면 알다시피 요게 사구석 이제 팔레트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따가 보여드릴 수도 있지만 요게 이제 아까 그거 화단 주위에 쓰는 사구석 가장 많이 쓰는 게 요거예요. 그렇게 하고 라스트로 돌로 된 제품 하나가 더 있어요. 그거를 제가 보여드리고 이제 화단에 어울리는 제품을 마무리를 할게요. 아, 회원님 요 안에 좀 보세요. 이거는 들어오기가 무섭습니다. 많이 못 들어오거든요. 들어오면 나가고 들어오면 나가고 이게 너무 들어오면 나가고 이러는 제품이에요. 현무암이 보통 색이 둔탁한데 이 현무암이 색이 조금 원색이 강해요. 그래서 이걸 괴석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네, 똑같아요. 저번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것도 나무 주위에 두르는 돌이에요. 아니면 이렇게 라운드 원을 써서 이렇게 이것도 나무 주위에 이렇게 돌리던지 이쁘지요. 이렇게 큰 것들도 있고 이렇게 돌리던지 요거를 요 정도 높이로 조정을 해서 그냥 어떤 조각품 놓듯이 이런 자재들은 조각품 놓듯이 툭툭 던져놔야 이쁘거든요. 구간 구간에다가 그렇게 놓으면은 요게 이제 현무암 괴석이에요. 대신 이거는 사실 재고가 좀 계속 모자라요. 저희가 갖고 오기가 좀 힘든 제품 중에 하나라서 요게 이제 현무암 괴석이라고 합니다. 오늘 거의 특집이지요. 현무암 관련된 제품 거의 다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시고, 자, 라스트예요, 회원님. 이거는 화단석으로 쓰여요. 요거 보시면 자세히 보세요. 이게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공 만들고 온 거예요. 이게 따지라고 중국에서는 톱날 자국이거든요. 요 자국 있는 것만 모아서 제가 화단 경계석으로 이렇게 만들어 왔어요. 아마 앞으로 요게 가장 유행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가격 대비. 요건 정말 힘들게 생각을 하고 힘들게 만들어 온 거고 많은 양이 안 나와요. 수공을 해서. 요게 화단 경계석이고요. 그 다음에 좀 깔끔함을 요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요렇게 시공해도 돼요. 저기 보시면 요렇게 해놨어요. 시공 패턴이. 화단에 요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화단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보도용이에요. 이렇게 깔고 시공해 놓으면 집에 현관에 들어가는 입구 있잖아요. 집에 들어가는 입구에 요렇게 시공을 해서 여기다 줄눈을 넣겠지요. 줄눈을 넣으면 이게 사구석이라 집에 들어가는 입구에다가 요런 건 많이 깔 수 있는 자재예요. 요거는 화단에다가 저희가 시공을 할 수 있는데 의외로 화단이 흙이 넘어오거든요, 밖에서. 그래서 그게 힘들어요, 관리하기가. 이렇게 해서 요게 라스트로 만들어진 화단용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쪽으로 보면 이제 오늘 전체 총을 하면요, 바람도 많이 불지요. 화단 꾸미시는 때 너무 꿀팁을 제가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런 자재들을 많이 말고 조금씩 갖다가 해놓으면 굉장히 이뻐져요. 오늘은 화단 꾸미기의 대부분의 내용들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회원님 항상 감사드리고 관심을 가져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